자, 우리 레위기로 들어왔습니다. 아, 계시록 한, 한 달 정도 저희가 또 하브토브를 했는데, 예, 오늘 레위기로 상당히 들어왔는데, 아, 레위기를 첫 번째 하고요. 이제 이게, 어, 그거 좀 만족스럽지 못해가지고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새롭게 합니다. 아, 어, 한번 레위기는 어떤 책이죠?
레위기요?
음.
모세 오경 중에 가장 중심에 있는 책 아닌가요?
아, 예, 뭐, 그리고 레위기 재밌습니까, 집사님?
레위기 재미있다고 읽으면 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
<laughs>
근데 몰랐던 거를 그 몰랐던 법을 알았을 땐 굉장히 어, 좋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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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좋았다기보다 재미도 있었어요.
자, 뭐, 그리고 뭐 재밌어 다행인데, 사실 이제 레위기는 크게 이제 이십칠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예.
이게 다섯 개, 다섯 번 이제 다섯, 이 오 대 제사, 제사고,
육, 여섯 개 나오네요. 아, 다섯 개. 네.
예, 다섯 개 제사 나오고, 여기서 이제 칠 대 절기가 이렇게 나오고, 여러 이제 중간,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아, 제사, 제사는 언제, 언제 드리죠? 어디서 드리죠?
회막했어요. 네.
절기에서, 저, 저, 언제, 언제, 절기 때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절기를 만들었죠.
절기 때. 음,
그 절기 중에 가장 기본되는 절기가 어떤 절기예요?
안식일이죠.
예, 안식일이죠. 그래서 오늘은, 네,
절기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여러 상황 가운데 제사를 지내잖아요.
네, 아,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예, 지금 이제 레위기 일 장을 우리가 이제 보, 아, 보고 있는데요. 일 장 한번 보, 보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요걸 보면 사람들이 이야기 그렇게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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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이야기는 하나님 사랑, 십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이웃 사랑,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아, <laughs> 아. 음, 뭐, 이제 그렇게 나누기도 하지, 뭐, 꼭 그렇게 나눠지진 않지만, 뭐, 그렇게 이제 이, 하면 이해가 쉽죠. 어, 자, 쉬운데. 자, 오늘 이제 일 장에 이제 제가, 제가 제목, 제목을 이제 뭐라, 뭐라고 그랬어요? 예. 어, 모세를 부르다. 이게 이제 우리 일 장의 제목인데, 예, 이 원어로는 바이크라 엘 모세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기 한번 여기 보면은, 아, 여기서 이제 카라라는 건 카라를 불렀다. 바 그리고 불렀다.
음.
어, 어, 엘 모세 해가지고, 어, 모세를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서 이제 불렀다 이 말은 이제 우리 굉장히 창세기 일 장에 많이 나오죠. 어떻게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낮을, 저희 햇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불렀다.
밤이라 부르는
이제 그러면서 이게 불렀다, 불렀다, 불렀다 이제 그 말이 많이 나오는데 이 말이 카라라는 말이 이제 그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히브리어를 알면은 굉장히 우리말의 구조하고 굉장히 이제 다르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제 엘인데 아, 모세에게 불렀다 이렇게 이제 영어로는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어에서는 이렇게 이제 쓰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자, 한번 오늘 이제 본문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아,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회막이라는 말은 이게 사실 뒤에 나오는 <laughs> 말인데 우리 말에는 이 이제 회막이 앞에 앞에 나오죠. 여기 보면은 원어에 보면은 이제 회막이 회막에서 이제 메오헬 회막 안에서 에서 이제 불렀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그러니까 아, 지금 회막 회막이 어떤 어, 어딥니까 회막이? 음.
여기서 나오는 회막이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출애굽기 연장선에서 레위기를 보다 보니까 성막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그 성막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불렀다 이렇게 지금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음, 네,
근데 실제로 이게 읽어보면은 어 사실 그 성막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일월 일일 날 완성이 되잖아요.
음, 음, 네,
그 성막 봉헌식하고 연이어서 제사장 위임식이 있게 되는데 지금 법도 없는 상태에서 제사장 위임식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네, 음,
그렇게 본다면은 제사장 위임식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법은 이미 뭐 출애굽기에서도 이미 주어졌고
음. 이제 요, 요거 때문에 그렇죠. 이제 우리가 출애굽기 보면은 여기 성전 봉헌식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여기서도 회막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자, 여기서 여기 있죠. 어, 성전 봉헌식 어디 어디 있죠? 아까
마지막 장에서 나오죠.
마지막 절이에요.
마, 마지막 어디야?
예.
그, 삼십사 절.
어, 아니죠. 여기.
마지막 장에
예, 그렇죠.
음.
이 절에 나오죠.
여기 이절, 이절에 나오죠.
있죠. 응, 응.
예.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어, 예, 이 절에 여기 성막, 어,
예.
네.
곧 회막을 세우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 여기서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이제 성막 곧 회막이라 그랬는데 성막 이제 tabernacle, 회막, 오헬 이렇게 보는데 이제 성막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는 성막 곧 회막, 회막은 이제 모임을 위한 그 용도면에서 이제 그렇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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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얘기했는데 여기서 말한 이 회막은 예, 여기서 말한 회막은
음, 음, 여, 여, 이 회막. 어, 여기는 오헬이에요. 회막, 그러니까 이제 성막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이제 미시칸 이렇게 히브리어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헬인데 이 오헬은 어, 원어의 뜻은 텐트예요, 텐트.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회막은 그 출애굽기 삼십삼 장 칠 절, 어, 거기를 살펴보면 더 이해를 하기 쉬울 것 같아요.
어, 어, 음, 예, 예. 삼십삼 장 칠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예. 삼십삼 장 칠 절에 가면은, 자, 뭐라고 나오죠? 예.
음, 모세가
모세가, 예.
예, 예.
항상 장막을 취하여 예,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그렇죠. 음, 음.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회막인데 텐트죠.
예, 네,
여기, 여기 특별한 텐트다. 이제 그 말이죠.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회막은, 아, 소위 말해서 성막에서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를 불렀다. 뭐, 나 저는 이제 이런 어떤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지금 이 레위기를 쓰면서 하나의 어떤 그 밑그림으로 이렇게 쓴 게 아닌가.
그러니까 바, 바이크라 이렇게 시작하는 거는 아마 그 레위기를 쓰기 위한 어떤 문학적인 그 화두로서 던진 어떤 그런 바이크라 이 말 같거든요.
예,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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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세를 불렀다.
예.
이제 그런데 여기서 이제 모세를 아까 불렀다 이랬는데 카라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낮을 불렀다라는, 낮, 저기 빛을 낮이라 불렀다 그랬는데 여기도 모세를 불렀다라는 것은 어떻게 모세를 불렀겠어요? 왜? 자기의 종으로서 모세를 불렀다.
그러니까 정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겠네요.
정했다. 그렇죠. 정, 그래, 정했다.
예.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 회막에서 불렀다라는 걸 뭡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텐트에서, 만약에 미시칸 그 성막에서 불렀다 이러면 성전, 어떤 사람들은 그때 유튜브 하나 보니까 그 이, 이 레위기가 언제 언제 기록됐다고요? 일월 달에? <laughs> 예,
그러면은 성막 봉헌식이 일월 일일 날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월 이십일 날 출발을 하는데 그, 그 사이에 그러면은 이 레위기가 씌워졌, 쓰여졌다 이렇게 되면은 뭔가 좀 앞뒤가 안 맞는 게, 왜냐면은 이 법이 먼저 있어야 모든 게 지금 거행이 되는데 법이, 이 법이 나중에 생겼다.
그렇죠. 예, 응, 응, 그 안에 이제, 응, 응, 그래서, 어, 예. 나중에 이제 위, 위임식의 법이, 예, 출애굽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죠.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면은 사실은 위임식이 성막 봉헌식 끝나자마자 일주일 동안 이제 진행이 되는데 위임식에 대한 법이 뭐 레위기에서 있다 이러면은 굉장히 다급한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사실은 모세가 그러면은 어, 대부분 말씀을 시내산에서 받았는데 여기는 또 회막에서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받은 거를 이 회막에서 요거를 아마 기록으로 남겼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저도 말씀을 어디서 받냐면은 뭐, 그 여러, 여러 통으로 이제 제가 영감을 받거든요. 그 모세도 이제 시내산에서 받은 그 영감을 아마 여기서 기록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자기 수종으로 있었다 그러는데 여호수아도 이 기록에 참여를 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되고. 자, 그래서 이제 모세가 서면서 자기를 불러 자기의 사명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제 이사야도 그 전반부에 보면은 이제 자기의 사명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모세도 자기 사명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사야가 이런 걸 다 뭐 따라서 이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 그, 그에게, 그에게 말씀했다라고 불러서 말씀했다. 왜, 왜, 왜 말씀했겠어요? 기록해라고.
기록하라고.
기록하라고. 기록해서 어떻게 하라고?
후손들한테 음, 지키라고.
후손들한테 이야기하라고. 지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이 여기 예법인데요. 다 법인데 이 법, 법의 그 정, 법의 정신을 여기 담아놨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헌법을 아는 사람이 몇 개 있습니까?
아마 정한 사람도 다 외울라나 모르겠네요.
어, 그렇죠. 그렇죠. 법, 법학자들이나 알지만 우리가 제대로 이제 우리나라를 알려면은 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원들도 법을 모를 거예요. <laughs> 자기들도. 그냥 갑자기 선거해가지고 어디 국회의원 되고 어디 가서 그냥, 어, 뭐 이제 그냥 전국구로 나와가지고 그 국회의원 되고 그랬는데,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제 레위기를 줬는데, 자, 우리 역시 헌법을 모르듯이 이제 레위기를 모르는데, 이 레위기를 알면은 이 뿌리를 알 수 있어요. 제가 지난주 설교에도 이야기했는데, 이, 이 레위기가 뿌리가 돼가지고, 아, 우리가 신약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레위기의 이 제사는 이 유대인밖에 못 드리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보겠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예. 네. 예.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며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자, 여기서 뭐랬습니까? 자, 뭐랬어 지금? 아, 말하 이제 이 말하는데 맨 처음에 뭐라 했어? 이제 자손이 말하는데 하면서 맨 처음 말하는 게 중요하죠. 이 지금 이건 뭡니까?
네.
누구든지.
누구든지.
어, 누구든지를 이야기했어요.
예.
누구든지. 유대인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 여기서는 유대인만. 그러니까 이, 그 이스라엘
여기서는 이스라엘 자손이잖아요.
예.
자손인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되면 누구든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은 누구든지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누구든지 이스라엘 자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그 우리가 이스라엘, 그 저도 유대인을 개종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누구든지 하는 거, 이제 이것도 상당히 하나님이 어떤 보편 구원, 구원에 대한 그, 이제 그 은혜, 제사에 대한 그걸 다 열어놨던 거죠.
음.
그러니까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 예, 네, 예, 그렇죠.
그러면 오늘 신약으로 적용한다면은 영적인 이스라엘 자손 누구든지 예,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예, 그 예물이 예, 그 회막문에서, 여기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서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려지니라 그랬는데, 자, 그러면서 사절요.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예. 아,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속죄를 이야기를 하고, 맨 처음에 속죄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어, 속죄.
속죄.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어, 한번 봅시다. 이 속죄 방법, 속죄를 하는 방법 오 절이에요. 예.
음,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소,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음. 어. 예. 예. 자, 그래서 뭐였습니까?
아, 네.
맨 처음에 어떻게 한다고? 어, 어, 맨 처음에 어떻게 지금?
어, 송아지를 잡는데, 네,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린대요.
잡아서 어떻게 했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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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게 회막문 사방 앞에 또, 피, 피도 그렇지만 피를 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느낌, 느낌이 어떻게 되겠어요?
느끼면 아주 피비린내에다가 나중에는 엄청난 이 파리들이 끓을 건데,
피 냄새가 나죠. 아, 뭐, 그, 그, 이 지금 굉장히 지금, <laughs> 그, 예.
예.
또 뭐 했어요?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그 다음에, 자, 피를 먼저 뿌리고, 예, 그리고 또 가, 가죽을 벗기고, 각을, 각을 뜨고.
네. 벗기고 각을 뜨고.
그러니까, 제물을 드릴 때 가죽을 벗기고, 어, 각을 떠서, 이게, 그럼 가죽은 어디 갔어요, 가죽은?
음. 아,
어, 자, 이제 이, 이, 이 이야기, 가죽 이야기 생각나니까, 아, 하나, 예.
아담이 가죽 옷 입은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담이 가죽 옷을 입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고기는 어땠을까? <laughs> 가죽.
하나님, 하나님 드시진 않을 거고.
그렇죠.
그러면은 아담 먹으라고 줬을까요?
아, 그러니까 그 이제 우리가 그 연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laughs> 응.
그러니까 아담에게 가죽 옷을 입히기 위해서 동물을, 동물의 피를 흘려서 각을 떠서 가죽 옷을 만들었다.
어.
이게 이렇게 상상이 되잖아요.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이 먼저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좀 재밌습니다. 그리고 그게 충분히 가능한 일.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그, 그 창세기 삼 장부터 그 제사에 대한 메시지가 있었다.
그래서 그 제사를 이제 아, 아담이 드렸다 이런 말은 없어요.
네.
근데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는데 아벨은 양과 그 기름으로 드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그러면은 양, 양과 그 기름을 드려서 양의 가죽은 어디 가고 고기는 어디 갔어요?
그러게요. 그럼 가죽은 또 그 아벨과 저기가 가인이 옷을 또 해서 입었나요?
아, 예. 자, 이제 이런 생각들이 이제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laughs>
자, 칠 절 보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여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똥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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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음. 자, 예. 아, 제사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또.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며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음. 자, 이게 잡는 것, 피를 흘리는 사람은 누군지 모르지만, 피를 뿌리는 사람은 누구라고?
네.
제사장,
제사장자.
제사장들요. 또 십이 절.
네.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것의 머리와 그것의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벌, 올려놓을 것이며.
음. 자, 이 그는 누구예요? 제물 가,
제사 지내는 사람,
간 사람.
가져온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예,
네.
또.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음, 음, 음. 자, 이제 이, 여기서 이게 이제 번제로 드려, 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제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나라 제사도, <laughs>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도 제사를 누구에게 제사를 드립니까?
조상들한테 그러죠.
조상들한테 드리죠.
네.
그 조상들한테 드려서 그 제물을 어떻게 합니까?
조상들이 먹고 남은 것도 자손들이 먹습니다.
아, 자손들만 먹어요. 또 누구한테 줍니까?
이웃들한테. 예.
귀신도 주죠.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네.
귀신한테 주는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 왜 귀신한테 줍니까?
그건 모르겠습니다. 왜 그랬는지.
집사님 많이 많이 해, 해봤죠?
많이 했는데 그냥 어른들이 하는 거니까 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유도 모르고 조상들 아닙니까?
예. 그, 그 귀신이 누구예요? 조, 조상 귀신한테 드린 거예요?
그렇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그, 그 드려도 모르잖아.
네, 들어도 몰라요.
예. 자, 그 우리, 우리 제사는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의미 없는 어떤, 그래서 물론 제사를 통해서 아, 사람들이 같이 자손들이 모일 수는 있어요.
네. 네.
예, 제사의 목적이 없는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됩니다. 자, 십사 절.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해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음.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음. 자, 여기, 여기 좀 다르죠?
네.
이 제사장이 하네요.
뭐, 그렇죠. 여기는 왜, 왜 제사장이 합니까?
음.
아, 앞에는, 앞에는 제물 가져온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가 가져온 사람이 하고.
그게 지금 이 뭐, 산비둘기, 집비둘기 쬐매난 거거든요. 작은 거잖아요.
네.
그 우리 오늘날 생각하면은 뭐 헌물을 가, 큰 헌물을 가지고 오면은, 어, 목사가, 어, 좋아합니까? 작은 헌물 가져온 사람 만납니까? 큰 헌물 가져온 사람 만납니까?
교수, 교수빨도 내려가죠, 그냥. 큰 거 갖고 오면. <laughs>
이제, 이제 뭐 말이 그런데 <laughs> 다 그런 건 아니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오히려 여기서는 이 작은 비둘기 가지고 온 그 사람을 제사장이 굉장히 그 소중히 맞은 어떤 그런 느낌을 보투고 있어요. 아마 이게 이제 에, 뭔가 의미가, 의미를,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여기도 자세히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냥 어, 자, 십육 절.
음.
그것의 모이 주머니와 그 더러운 것은 제거하여 제단 동쪽 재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 음, 네, 아, 아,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오늘 이제, 어, 이제 시작을 했는데, 아, 이제 레위기가 아까, 아까 이야기했죠? 어, 레위기가 이제 요렇게, 에, 오 대 제사와 에, 칠 대 절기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제 오늘 시작입니다. 아, 근데 이제 이 속에 많은 의미가 들어있는데, 이 의미들을 이제 우리가, 아, 발견해내는 게 이제 우리가 읽으면서, 아, 찾을 겁니다. 아, 어, 뭐, 이제 레위기 하면은 굉장히 잠오는 장이고, 출애굽기까지는 잘 읽었는데, <laughs> 레위기 일 장 딱 들어오면은 더 이상 읽기 싫은 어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예, 결코 그런 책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읽으면서 한번 느껴보려고 하는데, 계속 한번 같이 동행해 주시기 바랍니다.